광물이 모자랍니다.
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난 살아있다. 변화가 온다.
적 다가오는 중. 군락지 방어해야 함. 정수가 모자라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나는 따른다. 나는 수집한다. 듣고 있다. 정수가 모자라.
사령관님, 준비하십시오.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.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.
정수가 많다. 나는 따른다.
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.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.
내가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정수가 모자라. 듣고 있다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어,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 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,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나와라, 글래빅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. 나는 변화. 변화가 온다.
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 아, 아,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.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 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변환 완료. 진화 완료.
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. 변화가 온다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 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전, 아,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, 사령관님. <clears throat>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.
완료.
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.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
수집한다.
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에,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수집한다. 나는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에, 좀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정수가 모자라. 나는 따른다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보고 있.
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저기요, 잠깐만요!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 아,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. 그걸 잊지 마십시오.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.
멀바르가 준비된다.
정수가 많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싸워라, 그래. 정수는 내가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따른다.
정원치 생물의 나이를 육으로 치고 네 제곱을 해가지고 만 이천팔백일을 빼주면, 그렇지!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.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알았다. 일어나라, 원시벌레야.
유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르님.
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. 힘을 보태라. 적들이 온다. 빠르게 공격해라.
저기 어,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, 아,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아, 예, 괜찮습니다.
안다. 듣고 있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보고 있다. 나는 이제 서 있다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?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? 야하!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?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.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. 오, 준비하십시오.
나는 변화.
나는 수집한다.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. 나는 따른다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
진화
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재생 시작. 병력을 치유하겠음.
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진화 완료.
다크는 서둘러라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글래빅이 회복했다. 싸워라, 글래빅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간다.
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보고 있다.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몰락의 휴식이 끝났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적들이 모인다. 적을 막아내야 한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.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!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치료 진행 중.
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. 이 넓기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와 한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나를 따른다. 정수가 모자라.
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
내가 있다.
아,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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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
변화한다. 듣고 있다. 다크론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. 다크론이 저들을 뜯는다. 죽인다. 나는 변화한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글래빅이 함께한다. 정수는 내가 갖는다. 간다. 보고 있다. 정수가 모자라. 뭘 바르냐? 준비됐다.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아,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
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정수가 모자라.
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. 공격에 대비해야 함.
정수가 많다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 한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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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